이번 스트레칭은 어깨 굴곡 스트레칭입니다. 양쪽 겨드랑이 사이에 단축으로 인해서 유연성이 안 될 경우 스트레칭하는 동작으로요. 어, 보통은 겨드랑이 사이가 늘어나는 느낌이 났을 때 좋은 동작이 됩니다. 준비는요, 의자를 준비해 주시고 양손을 의자에 올려 주시고요. 발은 큰 발로 한 발 정도 뒤로 멀리 나가 주시고요. 무릎 살짝 구부립니다. 이 상태에서 상체를 숙여주면서 네, 허리와 등이, 허리 조금만 더 펴시고요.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허리와 등이 직선을 유지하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어깨에 이 중앙 부분 등 쪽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스트레칭을 해주십니다. 그대로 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아, 지속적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호흡은 계속 뱉어주시면 됩니다. 아, 이때 허리가 불편하거나 어깨에 불편감이 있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혹시라도 많이 내려갔을 때 불편감이 있으면 상체를 살짝 올려주시면 되고, 늘어남이 있는 정도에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길게 스트레칭 해주시고요. 호흡 후. 양쪽 견갑골 사이에 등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났을 때 스트레칭이 가장 잘 됩니다. 네, 그대로 한 번 더 호흡 뱉으면서 아래로 쭉 눌러 주실게요. 네, 좋습니다. 만약에 손등이 위로 갔을 때 불편감이 있다면 양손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, 네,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어깨의 불편감이 조금 덜 할 겁니다.